네, 안녕하세요. 세무사회 미디어위원 김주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창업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해서 많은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창업 전 그리고 창업을 하고 나서 세금에 대한 내용들도 사례별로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아마 창업하시는 대표님들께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창업을 준비를 하실 때 많은 대표님들이 내 아이템만 가지고 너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부푼 꿈에 이제 커져 있죠. 나는 이제 부자가 될 것 같고 나의 사업은 잘 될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세금 신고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세금이라는 거는 신고와 납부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야, 세금이야 그냥 내가 돈을 벌면 잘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반면에 세금에서 저희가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 형식적인 요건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형식적인 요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이거는 우리 회사의 이름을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사업자 등록증을 보시게 되면 우리 회사의 상호, 대표자의 이름, 생년월일, 또 우리 회사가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내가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에 따라 내가 향후에 어, 세법에서 인정해주는 조특법에 이러한 세액공제나 소득공제 혜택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가 바로 이 이름을 정하는 거에서부터 정해지기 때문에 창업을 하시기 전에 사업자 등록증부터 꼼꼼하게 챙겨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업자 주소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최근에 뉴스 기사를 많이 보시게 되면 뭐 유튜버 분들이 송도에다가 사업장 주소지를 내서 소득세를 백 퍼센트 감면받았다가 세무조사를 통해서 추징을 당했다. 뭐 다른 창업하신 분들이 지방에 사업장 주소를 냈다가 다시 세무조사를 통해서 추징을 당했다. 이러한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왜 때문에 우리의 사업장 주소지가 중요하냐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세법 기준에서는 내가 사업장 주소지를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지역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수도권으로 너무 과밀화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도권 외적인 부분에서 창업을 하게 되면 실제 최대 백 퍼센트까지 오 년 동안 법인세, 소득세를 안 낼 수 있는 이러한 혜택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서울에서 내가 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저기 어디 용인 가서 아니면 이천 가서 혹은 가장 가까운 송도에 가서 사업장 등록증을 냈다고 하는 거예요. 형식적인 요건은 맞춘 거죠. 근데 우리나라 국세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어, 이분이 송도에서 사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떤 게 있을 것 같으세요? 자, 첫 번째, 사업을 하게 되면 은행을 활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게 될 겁니다.
내가 정말 송도에서 혹은 다른 지방에서 사업을 한다면 세금 계산서를 어디서 발행해야 될까요? 해야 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사업장 주소지만 거기에 해놓고 서울에서 발행을 하시죠. 자, 이건 어떻게 밝혀지냐면 아이피 주소로 다 드러나요. 내가 어디에서 가입, 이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했는지는 내가 이 로그인을 한 기록이 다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하다못해 내가 실제로 지방에 사업장 주소지를 두었다면 내 신용카드는 어디에 쓰여져야 될까요? 지방에서 쓰여져야 되죠. 사업장 주소지는 지방에 내놨는데 내가 사업용 비용으로 쓰는 모든 신용카드가 서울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형식적인 요건만 갖춰놓고 실질적인 요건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러한 형식적인 요건인 사업자 등록증을 잘 해 놓으시고 또 실제 활동을 하시면서의 실질적인 요건을 잘 맞추어 나가시는 게 실제 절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제 우리가 이러한 세금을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형식적인 요건이 엄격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큰 혜택이거든요. 이거는 한도가 없어요. 세금을 깎아주는데 한도가 없는 규정이기 때문에 그만큼 국세청에서는 많은 이 형식적인 실질적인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업종도 실제 국세청에 혹은 저희 그 이 세법에서 정한 업종으로 영업을 해야만 혜택을 주는 거지, 뭐 부동산 임대업이라든지 사행성 소비업이라든지 이런 걸로 우리가 창업을 한다라고 해서 나라에서는 하나도 권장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업종도 내가 실제 어떠한 업종으로 하고 있는지를 면밀하게 검토를 하셔서 사업자 등록증에 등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창업 감면이라고 하는 규정은 창업, 내가 똑같은 이 업종으로 두 번째 개업을 하면 이 규정을 적용받을 수가 없어요. 이건 뭐냐면 내가 첫 번째 창업을 할 때의 업종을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가 향후에 나의 세금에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사업자 등록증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냥 우리 세무서 일 층 가서 민원실 가서 어, 저 사업자 등록증 내려왔는데요. 그러면 이제 어, 작성해서 오세요 그래요. 그러면 대다수가 내가 뭐 정보통신은 보통 소매 도매 많이 하시니까 그런 식으로만 많이들 쓰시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는데, 단순히 그러실 일이 아니라 내 회사의 이름을 그리고 내 회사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지 남들한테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한 부분을 정한다고 하실 때는 최소한 주변에 계신 세무사님들을 꼭 방문을 하셔서 나한테 맞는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나한테 이점이 있는지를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